식품의 단백질 함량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질소를 측정합니다. 단백질에는 무조건 질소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멜라민이라는 유기물질도 질소를 함유하고 있는데 주로 그릇을 만드는 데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천 년대 후반 중국의 유명 유제품 기업에서 이 단백질 측정 방법의 허점을 노리고 분유에 멜라민을 섞어 단백질이 함량을 뻥튀기해오던 사실이 들통나게 됐고 전 세계가 뒤집혔죠. 이유는 다름 아닌 원가 절감인데 어느 나라든 절대 아이만큼은 건들지 않는 것이 불문율입니다. 그런데 아기가 필수로 먹는 분유에 장난을 쳤다는 것은 전 세계 사람들을 분노하게 만들기엔 충분했습니다. 충격적인 건 이후 이 한 기업뿐만 아니라 관련 모든 기업들이 멜라민을 애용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 멜라민 때문에 꽤 많은 사람들의 신장이 망가졌다는 사실까지 알려지자 중국의 부모들은 중국 분유는 절대 먹지 않을 것이다 라며 대용으로 다름 아닌 우리나라 분유를 싹쓸이 해갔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분유에 관한 문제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는데요. 이천사 년에는 영양분이 없는 가짜 분유를 판매하다 걸렸고 이천십육 년에도 똑같은 가짜 분유를 판매한 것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럴 때마다 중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에서 분유를 싹쓸이하는 바람에 품절되는 마트가 꽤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중국에서는 한국 분유를 꽤 많이 사간다고 하네요.